예배입니다. 그런데요, 소식을 하나 알려드릴게요. 어, 다른 찰나는 멋쟁이님이 한 주민이 막 다리가 땅속에 묻혀 있었대요. 그리고 그게, 그게 교실로, 그 주민이 교실로 갔었대요. 이게 찰나 멋쟁이님이에요. 진짜 소름 돋죠? 진짜. 으, 생각만 해도 소름 돋아. 찰나 멋쟁이님은 거짓말을 안 할 것 같아요.
교실에서 사라졌더라고요.
진짜 소름 돋죠? 진짜.
네, 그렇죠.
네. 아, 여러분들은 이런 적 한번 있으세요? 아니면 막 버그 때문에 생긴 일일 수도 있어요. 알았죠? 그럼 여러분들 안녕, 다시 만나요.